모든 사람들이 알 권리를 누리는 투명하고 책임 있는 사회.
음. 뭐 연예인 사생활을 알 권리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
어, 예, 네. 사립대학이라거나 국정원 같은 정보기관이라거나 국회의원 실록.
아, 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실록 캠페인.
마음대로 어쨌든 이거는 버려도 되겠다. 이건 내가 집에 가져가야겠다.
왜들 그렇게 국회의원 하려고 그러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네요.
정보공개청구 하세요?
노동·정치·사람 노쇼!
노쇼!
노쇼 시즌 투!
안녕하십니까, 유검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한울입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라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조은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이 차분한 인사말로 시작해 주셨습니다.
아, 오늘은 장소도 그래서 지금 신촌에 있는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 사무실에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약간 배경적으로는 테마는 비슷한데 뭔가 좀 뒤에 좀 상패 같은 것도 있고 <laughs> 약간 더 있어 보인다 이런
음.
아, 그렇죠.
느낌이랄까? 예, 그래서 이 화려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지목자로서는 보자.
네, 김경희 분회장님 하-, 했었고요.
어.
아, 공기가 있었고 공기의 지목자로 <laughs> 오늘 네.
음. 제가 지금 <laughs> 옮겨낸 것이군요.
김조은 활동가님이 저희 노동·정치·사람 회원이 되시면서 이렇게 오늘 출연을
네. 네, 네. 아, 네.
어, 어느새, 어느새 노쇼 시즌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진짜.
네.
투가 다단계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럼요. 아,
예.
저는
그걸 노린 거예요.
예.
들은 적이 없는데 이렇게 되는 것이군요.
<laughs>
아, 네.
<laughs> 김조은님을 저희가 평소에 이렇게 알고 지내던 사이는 아닌데 그래도 오며 가며 <laughs> 이게 좀 판이 좁아서 그런가요?
음.
왜 그렇죠?
저 오며, 오며 가며 참 많이 뵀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얼마 전에 뵀어요, 저는.
그쵸?
어디서요?
예, 김진숙 희망뚜벅이.
<laughs>
예.
아, 그쵸.
네,
지,
예.
진짜.
이게 지금 오늘이 이월 십일일인데 지난주에 사실 김진숙 지도위원께서 청와대 앞까지 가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묵묵부답이고 한지는 교섭을 결렬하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쵸. 음.
예.
그랬는데 어쨌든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길에서 많이 만나셨다고.
네, 진짜 근데 약간 동창회 같은 느낌도 좀 들었고 <laughs> 그대로 <laughs> 십 년 전에 그, 그, 예, 그.
<laughs> 음. 음. <laughs> 그대로 아, 정말요? 요즘 모든 게 이 십 년 전이 돌아오고 있다.
아, 레트로인가?
<laughs> 이게, 이게 시대의 정체인 것인가 아니면 시대의 이 뭐랄까 이,
이것도 레트로인가 봐. 아,
고인물.
네, 고인물들이 지금 다 나오고
예. <laughs>
그렇죠.
있고.
예.
고인물은 그대로 고여 있는 것이 또 미덕 아니겠어요?
아, 저, 음.
<laughs>
아, 그, 오늘 모신 이유는 사실 이 정보공개센터를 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큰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을 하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뭐 그런 얘기를 좀 듣기 위해서 모신 건데 그 전에 잠깐 본인 간략한 소개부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네. 네. 아, 저는 정보공개센터 활동가로 일을 하고 있고, 아, 공기랑은 인연이 우리 동네 나무그늘이라는, 네, 마포에 있는 그 협동조합, 마을 활동하는 협동조합이 있는데,
아, 아.
아, 훌륭한 조합이죠.
네, 네,
음.
예.
네, 거기서 <laughs> 이제 같이 만나가지고 같이 놀고 있고요.
예.
<laughs> 놀이협동조합인가요? <laughs> 왜?
<laughs> 그런 다양한 놀이들을 하고 있죠.
음.
다른 단체? 단, 정보공유연대라고 약간 정보공개센터랑 되게 맞닿아 있는 그 지식 공유나 같이 얘기하는 그런 단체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정보기관 같이.
아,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 그러면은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또 전부 정보 관계자예요.
<laughs> 네, 점점.
아, 예.
생각해보면은. 그, 혹시 뭐 전공도
아, 아, 저는 전공은 문화인류학을 전공했어요.
아,
예, 그래가지고.
음, 인류학도 굉장히 정보에 관련된 학문이죠, 사실.
오. 네, 사실 인류학은 뭐 모든 걸 할 수 있죠, 사실.
예.
<laughs>
<laughs> 이런 김조은 활동가님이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에서
음.
네.
일을 하고 계신데,
아, 인테리어도 아주 투명해 보여요.
어, 예, 어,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사실 이런 건 투명성 안 좋아하는데 <laughs> 이런 거는 좀 불투명해도 되는데 많이 밍밍해가지고.
아, 아, 그렇죠. 저는 이렇게 지금 뭐 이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은 이 일터가 딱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딱 다들 뒤돌아보면은 남이 일하는 걸 볼 수 있는 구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저는.
네. 아, 네.
<laughs> 네. 소장님 참고해 주십시오. <laughs> 네. 일하신 지는 그러면 얼마 정도 되셨어요?
저는 일한 지 오 년 됐어요.
어우, 굉장히
아, 정공센에서요.
그래서 네네네. 꽤 됐죠.
어,
저
소장님 빼면 상근으로는 제일 오래 하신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에요.
어.
제가 두 번째로 제일 망, 그 적어요.
어.
다른 분들은 뭐 십 년, 십이 년, 뭐 칠 년 이렇고 제가 오 년?
음,
방금 십이 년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인 즉슨 이 정보공개센터 자체가 십이 년 정도 됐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네.
역시 정보공개센터도 역사가 짧지 않은 단체입니다.
네.
근데 최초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계속 같은 뭐 모토랄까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해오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정보공개센터는?
예, 모토는 저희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알 권리를 누리는 투명하고 책임 있는 사회를 만들자.
네. 음.
이제 이런 모토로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사실 그 창립 기념일이 시월 구일로 이, 일부러 정했어요.
음. 어, 시월 구일이 무슨?
시월 구일이 이제 한글날이니까 이제 한글날이 사실 좀 알 권리적인 측면에서 되게 중요하다. 이제 정보의 접근 이런
음,
아, 아, 갑자기 세종대왕님이.
거가 되게 네, 세종대왕님 등장하셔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시월 구일로 정했고, 그래서 정보 접근이 사회의
아, 예. 어, 예.
음,
기본권으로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걸 이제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자.
음,
이런 걸로 계속 활동을 해오고 있고, 조금씩 이제 기조들은 달라지죠.
음.
이제 사회가 조금씩 변하니까 이제 그거에 맞춰서 좀 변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런 활동이라고 말씀하는데 그 알 권리가 무슨 뭐 연예인 사생활 알 권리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
음. 음. 네. 아, 예. 네, 그렇죠.
음,
뭐
주로 어떤 분야인 건가요?
공공정보들, 저희가 꼭 알아야 되는, 이를테면은 어, 공적 자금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는데 그런 거 어떻게 결정되는 거냐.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일터에서 이렇게 회사들이 안전 관련한 정보들을 이제 각 부처에다 제공을 하는데
음.
음,
그런 거를 노동자들이 어떻게 쉽게 알 수 있냐.
음,
뭐 요런 부분들, 뭐 사각지대들이 있잖아요.
많죠.
이를테면은 공공적인 역할을 되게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뭐 사립대학이라거나 아니면 뭐 국정원 같은 정보기관이라거나 아니면 지금 저희가 프로젝트 이번에 할
아, 예.
음.
이제 국회의원실들이라거나 이제 요런 부분들에서는 이제 공개가 잘 안 되고 있는 것들도 많은데 어떻게 잘 공개시킬 것이냐.
음.
네.
음.
시민들한테 그 정보가 돌아오도록.
사실 뭐 처음 듣는 것처럼 이렇게 소개를 부탁드렸지만은 가만 생각해보면 알게 모르게 전공센으로부터 도움을 받은 게 많아요.
네. <laughs>
지금 방금 국정원 말씀하셔서 생각나는데 박근혜 정부 말기에 그 <laughs> 국정원 민간 사찰 때문에 개인정보 그 저기 공, 그 조회 내역 이거 그 청구하는 그 붐이 활동가들 사이에 아주 그냥 크게 일어났는데 그거를 주도한 게 사실은 정보공개센터였죠.
아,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예. 예. 맞아, 있었죠. 예. 네,
음.
네.
네.
통화 내역 조회.
아, 통화 내역 조회.
저도 한번 떼봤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뿐만 아니라 사실 정보공개센터가 이제 주로 시민들에게 이제 뭔가 노하우를 전수한달까? 그
음.
음.
정보공개 제도 자체를 이제 좀 많이 교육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저도 옛날에 교육을 들었고 행정기관들에
그렇죠. 예. 음, 네, 네.
음.
있는 정보들을 일반인 입장에서는
음.
음.
예, 접근하기가 어렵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의외로 우리나라 정보공개 제도가 꽤 오래됐고 이제 많이 열려서 사실 청구만 하면은 쉽게 이제 찾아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도 정보공개센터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셨고, 그거 덕분에 많은 정보를 시민사회와 공유하고 있죠.
맞아요. 음.
저희도. 예, 제가 운영하는 노동도시연대의 주 브레인은 예, 지금 정보공개센터에서 일하고 계신 또 다른 활동가 저희 김혜찬님이다.
음. 네. <laughs>
<laughs> 예, 예, 이런 저희 영업 비밀을 좀 밝히고요.
아, 네.
<laughs> 여튼 알게 모르게 시민사회에 비유가 좀 부적절하긴 하지만은 약간 무기를 내주고 있달까, 음,
음.
음.
그런 느낌이죠. <laughs>
저희도 그런 말도 해요. 되게 유용한 툴이다.
네.
네, 많이 써보시라고.
네.
그냥 해보시라고.
뭘 활동할 때마다 가장 첫 번째 생각해보게 되는 게 정보공개 청구나 이런 것들이에요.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그 측면에서 아마 어, 활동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또 정보공개센터가 좋은 가이드가 되지 않을까, 네, 싶네요.
아무래도. 음. 네. 음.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좋은 정보들은 어디서 주로 볼 수 있을까요? 정보공개센터도 뭔가 온라인으로 제공하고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희 홈페이지.
어, 홈페이지에
<laughs> 네, 네, 홈페이지.
아, 예.
예, 홈페이지가 나왔고요.
그냥, 네, 네이버에 정보공개센터 치시면 저희가 맨 앞에 나오거든요.
네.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여태까지 좀 저희가 청구한 것 중에 유의미하다라고 생각해서 아, 나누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글 쓰고 했던 것들 다 보실 수가 있고.
요 책도 사실 홈페이지에 있지 않나요?
네, 그쵸.
피디에프로? 예.
네. 오늘의 정보공개 청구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아니, 위아래가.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카테고리에서 이제 주요한 것들 뽑아놓은 거고요.
음.
이거 말고 사실 좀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거는 네, 이거, 이거.
저거 찾고 있었는데 이거 정말 좋은 책입니다.
요거, 요거.
이거 진짜.
네, 이거, 요거.
예.
아, 이거 좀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요게, 네.
저희가 이것만 봐도 정보공개 청구를 좀 잘 할 수 있도록
음.
음.
이름도 어렵지 않으려고 애쓴 정보공개 가이드북이에요.
아.
저도 이걸로 공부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네, 요거 보고 좀 청구를 해보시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이거는 배너로 바로 올려놓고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 실렸던 거에 비해서 행정기관들이 제공하는 홈페이지에서 조금 더 이제 인터페이스도 고치고 그래가지고 약간 편해진 측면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좀 바뀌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대강의 절차를 보시고 요즘은 하여튼 잘 돼 있으니까 뭐 직접 시도해 보시면은 네, 정보 공개를 청구한다는 거에 굉장히 처음에는 부담을 많이들 가지시는데
음. 맞아요. 예. 편의성은 굉장히 좋죠. 음.
음.
해보, 막상 해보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네네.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요새는 <laughs> 그냥 심심하면
음,
아, 예.
해보고 뭐, 예, 이런
네네.
<laughs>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아, 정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한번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진짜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좋으니까는 관련된 뭐 구청이 됐든 뭐 동사무소가 됐든 무슨 뭐 학교가 됐든 예, 한번 해보시면은 좋은 경험이 되실 거라고 제가
음, 예, 학교도 가능하죠.
음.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요런 정보들을 유튜브로도 지금 운영하고 계시지 않나요?
아, 아, 유튜브 채널 저희가 사실 유튜브 채널 얼마 전에 시작했어요.
음, 네. 아, 그렇죠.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뭐 사실 뭐 컨텐츠도 몇 개 없는데, 예, 좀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예.
노쇼를 구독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음.
네.
정보공개센터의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지금 여기
네.
예.
뜨고 있어요. 예, 예.
<laughs> 구독, 좋아요,
네.
좋아요, 공유 꼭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thank you!
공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멘트 정해야겠어요. 예, 조만간 정리합시다.
<laughs>
음.
<laughs> 오늘의 메인 주제는 지금 정공센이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면서 야심차게 준비한 그런 프로젝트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리려고
<clears throat> 네. 음. 네네.
음.
음.
네, 합니다.
네. 되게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진짜 관리가 전혀 되지 않고 그래서 공개도 될 수 없었던 그런 되게 주요한 공공 정보, 그게 뭐가 있냐면 그게 이제 국회의원실에서 생산하는
음. 네.
음.
정보들이 계속 다 이제 사 년만 지나면 다 이제 버려지고 막 보좌관이 집에 가져가고 막
음.
음.
<laughs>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문제다 이렇게
어.
음.
해서 저희가 이거를 일단은 공공기록물로 관리를 해야 된다. 어, 이거를 지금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공기록물로 관리가 되어야지 나중에 이제 역사적으로도 찾아볼 수가 있고 그걸 시민들이 볼 수가 있다.
음.
이제 요런 차원에서 국회의원 실록.
이십일 대 국회의원 실록 캠페인. 근데 얼핏 생각해보면은 정보공개를 청구할 때는 해당 기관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얼핏 생각하기에는 국회 사무처에다가 정보공개를 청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무처에는 의원들의 정보를 공개할 권한이 없겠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무처에서 근데 가지고 있는 것들은 있어요.
예.
이를테면 뭐 의원실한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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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제출해야 돼 라고 해서 이제 받는 것들은 제출을 해요. 이를테면 뭐 소규모 정책 용역 보고서 제출해서 이제 가지고 있는 것들은 공개를 하는데 그런 것들도 의원실에서 잘 안 내거나 협조가 잘 안 되면은 그냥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의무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사무처에서 관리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도 막 몇 년 전부터 계속 푸시를 했을 거잖아요. 계속 시민들도 필요하다고 하고
음, 예.
예.
그래서 점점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지만 여전히 그거는 그 국회의원실의 호의에 기대고 있는 그래서
음.
어...
운영이 안 되면은 뭐 수집 못 하는 거고 사무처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런 제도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뭐.
네.
생각해보면은 아니 대통령도 그 왜 대통령 기록관리법인가? 그게 있잖아요.
예, 기록물 보관하죠.
그래, 그래가지고 예, 봉하마을에 가져가느니 마느니 말 많았잖아요.
음.
예.
그쵸, 그쵸.
대통령 것도 그렇게 다루는데 국회의원 거를 안 다룬다는 거는 뭔가 좀 굉장히 이상하긴 하네요.
음. 그쵸. 좀, 예.
예.
현재 그러면은 의원실에서 기록물을 관리하고 있는 몇 군데 있나요? 의원실이?
아, 의원실에서 좀 잘 하는 곳이요. 저희가 이제 실제로 지금 돌아가는 의원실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는 이제 좀 인터뷰를 하면서 좀 듣고 있는데 거의 다 잘 되지 않아요.
음. 예, 예.
저희가 이제 협업할 수 있는 국회의원들마저도 사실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음.
주로 텔레그램으로 한 다음에 다 사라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아니 이거는 이게 그 우리의 알 권리 이전에 약간 업무 효율의 <laughs> 측면에서 좀 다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음. 그렇죠. 그런 것도, 예, 예, 그, 그런.
국회의원과 그 의원실 여러분? 이게 일을 그런 식으로만 하면은 이게 아니 법안을 하나 발의한다 치더라도 뭔가 자료 조사를 하고 그다음에 뭐 자기들 정보를 취합하고 이런 게 있을 텐데 뭐 한 번 시도해서 안 되면 뒤에 또 뭐 보충해서 시도하려고 하면은 그런 게 쌓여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음. 네네네. 음.
음.
그렇죠.
그걸 관리를 안 한다고요?
그렇죠. 사실 그게 이제 막 돌아가는 와중에서는 그런 게 잘 좀 관리가 안 되는 게 확실히 있고, 뭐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빡세게 관리되는 정보도 있어요.
오. 네.
이를테면 회의록 같은 거라거나 의안 발의할 때 어떤 시스템에 올려야 되고 이런
아, 예.
예,
그러니까 국회
것들은
그렇죠.
시스템 안에 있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의사결정에 관련돼 있는 어, 주, 예, 주요 회의들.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예, 되지만 사실 내부적으로 국정감사를 할 때 각 감시 기관에서 이제 자료를 받잖아요.
음.
예.
근데 그런 받는 자료들도 공유가 안 되고 내부적으로 법안 발의하면서 뭐 관계자도 만나고 뭐 논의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내부 자료들이 하나도 지금 뭐, 예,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것들을 바로 공개하라고는 안 할 테니 일단 제대로 남기기라도 하자
음.
어.
이런 걸 취지로 이제 하고 있고, 좀 의원실 중에서 근데 뭐 옛날에 기증을 좀 되게 선도적으로 했었던 분들은 있어요. 이제 임기가 끝나고 내가 이렇게 기록했던 것, 예, 사 년 동안 했던 거를 좀 잘 정리해서 이제 제출을 했던 게 이제 김기식 의원이라거나 뭐
음. 아, 사 년 동안 의정 활동했던 거를 예. 음. 음.
음.
장하나 의원이라거나 약간 이런 분들이 좀 계셨었죠.
음. 두 분이 끝인가요?
아니요, 여러, 몇 분 계세요. 근데 그게 되게 비율이 적죠.
아.
음.
예, 한 뭐 열네 분?
아.
삼백 명 중에 진짜 적은 비율.
예. 그 삼백 명이 지금 이십일 대 국회잖아요.
네네네.
예. 지금까지 국회의원을 뭐 여러, 여, 뭐 다선 했던 분도 계시겠지만은 쭉 꼽아보면은 사실 뭐 몇천 명 될 거거든요.
음.
그렇죠,
약,
예.
그렇죠.
약간 그, 그, 뭐, 이게 기증해 주신 거는 좋지만 약간 선심쓰 <laughs> 주신 분도 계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도 많고, 뭐, 까보면은 뭐 사진 같은 거랑 뭐 박물류 같은 것만 기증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기증, 열네 분 중에서도.
예.
어떤 것이 기록이 돼야 되고 그 기록이 어떻게 가치 있는 것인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무런 이제 시스템이 지금 없는 상태다 보니까 좀 사실 시스템은 많아요.
음. 음.
국회에서 이제 이것 써봐, 이것 써봐 하는 전자문서 시스템 이런 것들은 많은데 그게 이제 적용이 안 되고 그 안에서 이제 힘이 없는 거죠, 사실.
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텐데, 예.
음, 아, 뭐 국회 내부 시스템을 또 가지고 이제 막, 막 자유롭게 활용하기가 힘들 테니까 뭐 그런 거는 이해는 하는데, 예.
네, 그런 부분들도 있고, 예. 네.
하다못해 그 지역구의 의정보고서 돌릴 때라도 그런 게 있으면은 훨씬 빠르게 그리고 그 정확한 정보를 유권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음. 음. 네, 네.
<laughs> 예.
그런, 그런 부분도 있어요. 맞아요.
의정보고서와 의정활동이 별로 상관이 없어서 아닐까요?
아, 그렇죠.
예.
<laughs> 그런,
예.
의정보고서인지 이게 화보집인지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예. 제가 또 충격적이었던 거는 어쨌든 그런 기록물들이 그러니까 없는 건 아닌데 폐기를 하고 나간다는 게, 예, 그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법이 없어서 그냥 자기들이 마음대로 그런 거죠.
네. 그쵸. 네, 그렇죠.
어.
이게 폐기라기보다는 이게 증거인멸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은 그
아, 뭐 그,
<laughs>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공공기관에서 기록물을 이제 폐기한다 이럴 때는 공문으로 관리가 되잖아요.
네.
네.
결재도 받아야 되고 청구를 했을 때도 어떤 정보가 있으면 그 기관장 도장 찍혀가지고 이런, 이런 거 우리의 공식적인 정보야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의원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이제 없다 보니까 기준도 없고 마음대로 어쨌든 이거는 버려도 되겠다, 이건 내가 집에 가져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사유가 있어야지. 예. 음. 아, 왜들 그렇게 국회의원 하려고 그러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네요. 뭐, 뭐, 뭐 무법이네.
<laughs>
뭐
근데 기록물
<laughs> 예.
예산과 어.
관련해서는 진짜 그런 것들이 많아요.
예, 예산과 인사와 기록과 뭐
예.
예.
그쵸.
다 뭐,
자기들
예.
예.
그렇게
마음대로 하나도 남기는 건 없다. 음. 아니, 생각보다 그럼 이거는 문제가 좀 심각한 것 같은데 다른 나라들도 이런가요?
저희가 사실 이거 연구를 좀 해봐야 되는 영역이긴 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올해 기획하고 있는 게 어떤 기록물들이 진짜 좀 잘 남아야 되냐.
음, 그쵸.
음.
이를테면 국회의원이 활동하는 것들이 뭐 민원인을 만나는 것도 있을 테고 협업하는 그런 기관이나 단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음. 아, 그렇죠. 그런 거 중요할 것 같은데.
뭐 그 입법 로비라던가 이런 정당 기록도 있을 테고 되게 다양한 사실 기록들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네네. 음.
정당 협의회에서 무슨 얘기하는지 이런 것도.
그렇죠. 특히 자금 같은 거 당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떤 기록들이 좀 주요하게 남겨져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연구를 하고 해외 사례들도 좀 연구를 하고 이런 것도 이제 저희 이번 프로젝트에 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은 아직은 어떤 정보를 남겨라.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정해놓진 않고 있군요.
네. 네, 정해놓진 않고, 근데 사실 공공기관도 정해놓고서 다 하진 않거든요. 이걸 일단은 모아야 한다라는 걸 보고 모이는 걸 봐야지 이게 아, 어떤 식으로 분류가 하면 좋겠구나 사실 이런 것들이 쌓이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자의적인 판단에만 맡겨놓다 보니까 이제 더 이걸 개발하기가 힘든 측면들이 있는 거죠.
음. 이게 안 해보신 분은 이게 약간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아니 뭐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정보공개 제도 자체가 걸어온 길도 보면은 하나씩 계속 찔러보고 찔러보고 요, 요러면서 이게 쌓여가지고 뭐는 안 되고 뭐는 되고 이게 축적되어 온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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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안에서야 알지만은 그리고 안에서는 자기가 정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뭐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밖에서 보기에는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예, 그래서 이런 시도들이 시작이 된 거다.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음. 네. 네.
예.
그리고 사실 정보공개는 원칙이 무조건 공공정보기 때문에 공유해야 돼, 공개해야 돼 이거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의원실 같은 경우에 이거 무조건 공공정보야 라는 인식이 너무 없는 거죠, 사실. 음.
음.
사실 이게 정치 시스템이랑도 되게 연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워낙 이게 뭐 정치인이 이렇게 자영업자처럼 약간 해야 되는
그렇죠. 음.
그쵸.
그런 부분들도 있고 이런, 네, 그런
하고자 하고.
아,
부분들이 있다
음.
또 저희의 이 관심 전문 분야로 <laughs> 왔는데 갑자기.
보니까 좀. <laughs> 네.
그렇죠. 사실 이게 우리나라의 정당 정치라는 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가 이거 한번 살펴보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다들 사실 한 당이라는 걸로 그냥 이렇게 뭔가 느슨하게 묶여 있는 거지, 다들 뭐 의원실 하나가 물론 의원, 의원 한 명 한 명이 입법기관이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 의원이 혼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부리는 것처럼
음.
음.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감시할 수는 없고 우리가 밖에서.
음, 그렇죠.
예, 이런 음, 그렇죠.
국회의원은 누가 감시하냐 이거죠. <laughs>
국회의원도 국민의 감시를 받는 게 당연하다.
음.
그게 너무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다.
음.
음.
라는 게 이 캠페인의 또 하나의 목적이겠죠. 그걸 알리는 게.
네, 맞아요.
음, 그러면은 요거를 구체적으로 캠페인이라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신가요?
음, 일단은 저희가 지금 활용할 수 있는 제도는 그 기증이에요. 임기가 끝나면 국회 기록 보존소라는 국회 도서관 산하에 그 기록을 기증할 수 있는 공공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에 너네가 의원실에서 생산한 여러 가지 기록들을 좀 남겨놓고 가라.
음.
이런 이제 캠페인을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의원실에서 넘기, 남겨도 되고 안 남겨도 되고.
안 남겨도 되고, 네. 그래서 여러 시민 여러분의 그 서명을 같이 받아가지고
아, 서명.
음.
이제, 예, 전달을 하고 잘 약속하는 분들한테 인증 뭔가 이런, 네, 배지라거나 이런 걸 좀 전달하고 잘 지켜보는 거죠.
음, 이, 네.
누가 했나 안 했나.
음.
<laughs> 네.
그 각 지역구 의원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의 주민단체나 이런 데에서 예, 우리 지역구에 있는 우리 의원한테 직접 그런 거를 권유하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런 것도 그렇죠. 너무 그런 것도 너무 좋을 것, 네, 맞아요.
예.
이거는 아직 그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안 잡아보셨죠?
네, 이렇게는 생각을 안 해서, 이렇게 사실 사-, 살짝 생각하긴 했었는데 이게 <laughs> 구현하기가 살짝 어렵더라고요.
예. 음. 어, 관심 있는 뭐 지역단체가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은 굉장히 정보공개에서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아니, 서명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역시 뭐 비대면 시대에 설마 이거 뭐 종이 들고 다니시진 않을 테고, 예.
네, 저희 랜선 단체라서요.
<laughs>
<laughs> 이십일 대 국회의원 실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가 그 프로젝트 페이지가 하나 있어요.
음.
캠페인 페이지가.
음.
그래서 거기서 이름과 이메일 이렇게 좀 입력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관련 소식도 보내드리고
음.
음.
서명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삼만 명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삼만 명. 저희 목표가 삼만 명이에요.
예. 아, 역시 그렇군요.
네.
음, <laughs> 맞췄다.
네.
<laughs> 요거를 좀 널리 알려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는 저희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영상 그리고 이 정보공개센터가 하는 일들 열심히 좀 공유를 해주시면은 제일 큰 도움이 될 것 같죠?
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실록 캠페인을 소개를 드렸는데 뭐 이게 너무 당연한 일이 안 되고 있다는 사실에 좀 충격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많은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고, 김조은 님이 어쨌든 공기편에서 지목을 받으셔서 이렇게 노동·정치 사람의 회원이 되셨어요.
음. 네.
<laughs> 네, 그렇게
아, 네네네. <laughs> 아, 된 거, 된 거죠, 지금?
환영합니다.
네, 된 걸로 치고.
아, 아, 네, 오케이.
네. 어, 노동·정치 사람에 대해서 조금 뭔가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노동·정치 사람 홈페이지 들어가 봤어요. 네, 홈페이지 들어가 봤는데 홈페이지 되게 예쁘게 만드셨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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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아, 저
혹시 뭐 투명하지 않은 부분이.
<laughs>
<laughs> 매 눈으로 막 이렇게.
네.
아, 되게 영상 컨텐츠들 되게 재밌는 거가 많더라고요.
음. 어, 그래.
문래동 막 다녀오신 거. 어.
저희 노쇼, 그렇죠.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 네.
네. <laughs>
보면서 느꼈던 거는, 아, 유튜브 제작하시는 <laughs> 단체인가?
<laughs> 노동·정치 사람이 뭐 하는 단체냐? 저희 파일럿을 보시면 되고요.
네.
<laughs> 또 말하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조회수 늘리는 겁니다.
아, 네. 음.
<laughs> 정보공개센터하고 저희 노정사하고 뭔가 콜라보를 해볼 만한 게 없을까?
많죠, 사실.
지난번 화에 새서울의료원 분회 김경희 분회장님이 나오셨는데 어, 방송이 끝나고 말씀하시기를 서울의료원에 정보공개 청구를 해보고 싶은 게
네, 그렇죠.
아, 예.
많으시다고. 예, 그래서
사실 그 정보공개 청구가 그 한 방에 뿌리는 게 되게 잘 돼요. 여러 기관을 이를테면 지자체면 열일곱 개 광역시 이런 거를 한 번에 다 이렇게 청구를 할 수가
음.
서울의 스물, 스물다섯 개 구청에다가 한꺼번에 뭐 이런 식으로.
구, 구. 네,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음.
의료원들도 사실 좀 프로젝트성으로 되게 중요한 정보도 우리한테 알려줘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청구를 해서 좀 비교도 해보고 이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흠.
그런 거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사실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산재 다발 사업장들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고용노동부에서 계속 이제 관리는 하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음.
음.
그거는 이제 공시가 되고 있어요. 공시된 정보를 좀 가져와가지고 여러 이제 구직 사이트들 있잖아요.
예.
어, 예.
그런 구직 사이트들에서 사실 여기가 이런 사고가 있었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게끔.
음.
음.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아이티 노조에 있는
음.
음.
일터 큐 앤 에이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있는데요.
음, 약간 이제 아마 사기업들은 하기 힘들 테고 최소한도 워크넷에는 찔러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삐리리리리 하고 오는데, 예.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음, 그런 거를 한번 해보자. 어, 그 괜찮은 생각이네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단시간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꼭 한번 해볼 법한? 어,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음, 그 워크넷 기피하겠네.
<laughs>
<laughs> 아이디어가 두 개나 나와버렸어요. 그것도 꽤 굵직한 걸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 한다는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아, 아, 갑자기 지금 일에 대한 부담감이 훅 갑자기.
그렇죠.
그렇게
<laughs> 네,
네.
바쁘시다고.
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 자리에서는 캠페인 하나만 소개했지만은 아우, 정보공개센터가 하는 일이 무지하게 많지 않습니까?
아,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은 네, 정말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일부담은 일단 그런 아이디어만 있다는 것만 저희가 알고, 사실 일은 저희가 해도 되고, <laughs> 예.
네, 도모해보자. 네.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특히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뭐 어디에 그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좀 뭔가 운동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부담 없이 남겨주십시오. 저희가 적극 뭐 차용을 해가지고 한번
네.
네.
사업화를 하든지 뭐 저희가 당장 시도를 해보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게 바로 세상을 바꾸는 가벼운 한, 한 걸음 아니겠습니까? 네.
아.
저도 협조할 수 있는 부분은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든든한 아군이 되는 정보공개센터와 노동·정치 사람입니다. 가입 링크가 나가고 있죠. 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네, 조은님은 그리고 알게 모르게 그 공중파도 많이 타셨잖아요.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중파요? 아, 제가 그알 출신이잖아요.
네. 공... <laughs> 영상도 옛날에 만드신 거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있었어요.
아, 맞아요.
예.
예, 유튜브 저희 거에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시도들을 해보려다 보니까 막 본의 아니게 막 연기 같은 것도
음.
아.
<laughs> 약간 발연기긴 한데요. <laughs> 네, 정보공개청도 하세요?
어.
<laughs> 이런 거 찍게 되었었죠.
<laughs> 이제 저희 회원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를 불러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은 만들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아름다운 협업.
감사합니다.
음.
네.
아니, 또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laughs> 연기는 시키지 마세요, 근데.
네.
<laughs> 또 저희가 뵐 날이 있겠죠?
<laughs> 네, 그렇겠죠.
음, 음, 노쇼에서 또 소개를 할 만한, 그리고 캠페인이 진행되다가 뭔가 어려움이 있다거나 혹은 또 뭐 자랑하고 싶은 성과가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있으면은 또 불러주십시오.
예. 네, 아, 꼭 나오고 싶네요.
뭔가 아, 자랑 중요해요.
자랑하러 나오고 싶어요.
자랑 중요해요. 자랑하러 좀 나와주세요, 제발.
<laughs> 네.
<laughs> 예. 우리는 또 다음 기회에 만나기로 하면서 오늘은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만나요.